동유럽의 기독교 왕국 탄생, 헝가리. 우리의 기억 속에 헝가리는 어떤 모습인가요? 아마 아름다운 부다페스트와 온천, 그리고 활기 넘치는 역사를 떠올릴 겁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그 모든 것의 시작, 유럽 역사의 한 획을 그은 격정적인 탄생의 순간입니다. 서기 1000년 유럽은 거대한 변화의 소용돌이 속에 있었습니다. 동유럽의 넓은 평원에는 마자르라 불리는 유목민족이 자리 잡고 있었죠. 이들은 뛰어난 기마술로 유럽 전역을 공포에 떨게 했던 전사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지도자였던 대공개저는 부족의 미래를 위해 중대한 결정을 내립니다. 바로 기독교를 받아들이고 유럽 문명의 일부가 되겠다는 것이었죠. 게저의 아들 이슈트반은 아버지의 뜻을 이어받아 부족들을 하나로 통합하고 왕국 건설에 착수합니다. 그는 부족의 전통 신앙을 버리고 기독교를 국교로 선포하며 교황 실베스테르 2세로부터 왕관을 받습니다. 이로써 1000년 헝가리 왕국이 공식적으로 건국됩니다. 왕으로 오른 이슈트반 1세는 단순한 정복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법률을 제정하고 교회를 세우며 새로운 행정체계를 구축했습니다. 그는 거친 유목민족을 유럽의 어엿한 기독교 왕국으로 탈바꿈시켰고, 이 결정은 헝가리가 수백 년간 동유럽의 강국으로 자리매김하는 결정적인 토대가 되었습니다. 헝가리 왕국의 탄생은 단순한 나라의 건국을 넘어선 사건이었습니다. 이는 이교도의 땅에 기독교 문명이 뿌리내린 것을 의미했고, 서유럽과 동유럽을 잇는 가교가 탄생했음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죠. 유목민의 후예에서 유럽의 왕국으로 헝가리는 스스로의 운명을 개척하며 역사를 새로 쓴 것입니다. 동유럽의 중심에서 새로운 시대를 연 헝가리 왕국의 장엄한 탄생 이야기. 흥미롭지 않으신가요?